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뭘 뜨고 있습니다. 이걸 뜨려면 아이패드가 필요해요. <laughs> 차트가. 제가 근황 토크에서 말씀드렸던 건데 메이크나인에서 몇 번째로 보여드렸던 거지? 두 번째로 보여드렸던 건가? 그거입니다. My Favourite Things의 Sweater number 10, Sweater number, <laughs> 넘버가 하필 18이야. Sweater number 18, 18을 뜨고 있습니다. 뒷판을 다 떴고요. 그리고 앞판에 이제 코를 주어서 요만큼 뜨고, 그리고 또 이쪽에 코를 주어서 이렇게 떠서 앞판을 합쳤어요. 지금 바늘을 한 개로 뜨고 있는 상태라 가지고 지금 좀 오므라져 있는데 지금 요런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근황 토크에서 말씀드렸을 때는 진짜 요만큼 떴었잖아요. 요만큼. 근데 이제 어제 이제 저희 본가에 갔었어요. 뜨게 할 시간 있겠어? 이러면서 반 정도 남은 실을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포항에 간 거예요. 그런데 웬일? 복덩이를 놀아줄 사람이 많은 거야. 이거 내가 없어도 되겠는데? 이러면서 슬그머니 뜨개를 가져와서 앉았어요. 복덩이 나한테 잘 안 오더라고. 그래서 말로 이렇게 좀 놀아주고 엄마랑 아빠랑 또 말 좀 하고 이러면 손은 계속 이렇게 움직이고 있었지. 그리고 눈은 차트 보고 <laughs> 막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다 뜬 거예요. 뒷판 요만큼 뜨라고 한 거 다 뜨고, 앞판 떠볼까? 그래서 앞판 또 떴는데 앞판 또 다 뜨고, 한쪽 다 뜨고, 그 반대쪽 앞판도 다 떠서 연결까지 하고, 그러는 찰나에 실을 다 써버렸네? 왜 실을 여분의 실을 챙기지 않았을까? 정말 스스로에게 굉장히 <laughs> 막 한탄을 하면서 아, 뜨게 할 시간이 있는데 막 이러면서 이거 요새 엄청 핫하잖아요. 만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진짜 떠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 메리야스 뜨기 좀 지루했다. 그런데 막 아람무늬 이런 거는 좀 너무 복잡하고 어렵다. 이러면 요거 한번 도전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게 겉뜨기, 안뜨기만 할 줄 아시면 다 하실 수 있는데 얘는 <laughs> 무늬가 규칙적이지 않아. 그래서 차트를 계속 봐야 되고, 막 어제도 있잖아요. 막 손은 뜨면서 입은 복덩이랑 얘기하면서 눈은 이제 차트를 또 계속 보는 거야. 아, 이번 단 이거구나 이러면서 또 막 뜨고 다음 단 되면 한 단에 한 번씩 봐줘야 돼요. 그게 조금 피곤한 거 말고는 재밌습니다. 그리고 약간 아직까지는 진도가 쑥쑥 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몸통 뜨기 시작하면 좀 지루하겠죠?
근황 토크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거, 거기서 이제 이 팔레트라는 실을 제가 사용한다고 얘기를 아마 드렸던 것 같고, 이 팔레트가 fingering weight예요. 그래가지고 한 3mm 정도 사용하면 적당하거든요. 이 도안은 권장 바늘이 5mm라서 제가 두 겹 잡고 5mm로 스와치를 내봤는데 제 거는 18코가 나왔어요. 그런데 원작은 16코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라지 사이즈를 뜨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나도 그러면 닛픽스 팔레트 실로 떠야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혹시 아직 완성되진 않았지만 제가 뜬 어떤 편물이 마음에 드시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이 실을 그렇게 추천하지 않아요. 제가 떠보니까 팔레트 실을 추천하지 않는 건 아닌데 이 팔레트 실은 가격 대비 굉장히 좋은 실인데 저는 지금 두 겹을 잡고 뜨고요. 그리고 얘가 실을 보시면 꼬임이 있죠, 이렇게. 근데 꼬임이 이게 두 겹이에요. 두 겹이 이렇게 꼬여져 있어요. two ply라고 하죠. 두 겹이 꼬여져 있는데 빡빡하게 꼬여져 있지 않고 느슨하게 이렇게 물결처럼 꼬여져 있어요. 게다가 저는 이걸 두 겹을 잡고 뜨잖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내가 바늘을 딱 넣을 때 이 실과 실 사이사이를 찌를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실이 튀겠죠. 그쵸? 튈 수 있는 확률이 꽤 높겠죠. 계속 막 그 실과 실 사이사이를 뚫거나 약간 그런 경우가 좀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떤 분들한테는 되게 스트레스로 다가오고 뜨기 힘들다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런 부분 때문에 엄청 추천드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실 느낌은 굉장히 포슬포슬하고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 실은 절대 부드러운 실이 아닙니다. 까슬까슬해요. 그래서 그것도 염두에 두시길 바래요. 드디어 복덩이를 재웠습니다. 와, 복덩이 재운 1시간 넘게 걸린 것 같아 지금. 가져본 사람들만 안다는 이 육퇴 후 자유시간. 아, 진짜 잘 뻔했어. 큰일 날 뻔했어. 이겨냈어. 복덩이 이렇게 재우려고 죽은 척하고 누워있었거든요. <laughs> 이렇게 죽은 척하고 가만히 이렇게 계속 누워있었는데 복덩이 막 내 얼굴 막 때리고 막 그러잖아요. <laughs> 머리카락 막 잡아당기고 막 이렇게 가만히 누워가지고 무슨 생각했냐면, 이렇게 가만히 누워가지고 저거 빨리 몸통 연결하고 싶다. 빨리 와. <laughs> 이 생각만 계속하고 있었어. <laughs> 너무 웃기지 않아요? 이제 이 단만 끝내면 몸통을 연결합니다. 그래서 앞판 마지막 단을 뜨고 있어요 지금. 사실 저 지금 그 도안을 하나 만들고 있어서 그거부터 빨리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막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왜 지금 빨리 몸통 연결하고 싶냐면 지금 내가 뜨고 있는 지금 이 핏이 맞는지 어떤지 몸통을 연결해서 뭔가 빨리 한번 걸쳐보고 대충 가늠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이 엄청 들거든요. 이게 참 뜨개라는 것이 게이지 확인하고 막 게이지대로 계산하고 막 이렇게 하면 대충 머릿속으로 이제 가늠이 되긴 하잖아요. 옷이 어떤 형태로 나올 건지. 근데 참 웃긴 게 진짜 막상 떠서 입어봐야 돼요. 대충 내가 게이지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 상상하고 이랬던 것들도 막상 진짜 떠서 입어보면 이상한 경우도 생기고, 또 막상 떠서 입어보면 생각보다 괜찮은데? 하는 경우도 되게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 저는 꼭 떠서 입어서 핏을 확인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핏이 제일 중요해요. 그냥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해요. 사실 핏이 안 예쁘면 안 입게 되지 않아요? 저는 그렇거든요. 핏이 안 예쁘면 손이 안 가요. 아무리 앞에 무늬가 예쁘고 그래도 핏이 안 예쁘면 손이 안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도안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지금 뒷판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뒷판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앞판이거든요. 앞판이 왜 이렇게 길어? 이렇게 했더니 얘가 요렇게 뒤로 살짝 넘어가는 디자인이더라고요. 드디어 연결! 몇 단 떠야지 입어볼 수 있으니까 한 몇 단 떠볼게요. 차트를 계속 보면서 떠야 되잖아요. 그래서 뭘 보면서 떠야 되는데 차트를 계속 봐야 되니까 이게 살짝 그 부분이 살짝 불편합니다. 그래서 요거 뜰 때에는 오디오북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원래는 책을 읽는 걸 되게 좋아했어요. 그런데 뜨개를 하면서 책을 읽을 시간이 진짜 너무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디오북을 듣기 시작했어요. 제가 처음에는 리디북스나 요런 거 이용해서 오디오북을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기계가 읽어주잖아요. 그 딱 두 명이 있어요. 남자 목소리랑 여자 목소리. 그런데 이게 듣다 보면 나쁘진 않은데 조금 잠깐 정신 놓으면 이 기계음이 쓱 지나가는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요새 최근에는 윌라라는 걸 듣고 있어요. 윌라 오디오북. 근데 여기는 되게 좋은 게 그 성우가 다 읽어줘요. 조금 생동감 있고 그리고 뜨게 하면서 듣기도 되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윌라에 약간 빠져 있는데 저는 보통 어떤 거를 많이 읽냐면 그 히가시노 게이고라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추리소설에 완전 이것도 뜨개 하면서 추리소설 이렇게 딱 듣고 있으면 진짜 짜릿하거든요. <laughs> 성우분들이 읽어주시니까 긴장감 완전 장난 아니면서 추리소설 읽는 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듣는 거지. 추리소설 진짜 히가시노 게이코 거 추리소설 듣는 것도 진짜 너무 괜찮고 진짜 장난 아니에요. 요런 것도 괜찮아요. 유현준 작가님의 건축과 관련된 이야기, 요런 인문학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이렇게 들으면 되게 진짜 옆에서 막 얘기해 주는 것 같고 막 그러면서 되게 귀에 쏙쏙 들어오거든요. 또 재밌고 요런 것들도 되게 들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확실히 다른 건 정말 성우가 읽어준다는 게 확실히 진짜 다른 것 같아요. 몰입감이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책도 읽고 싶고 뜨개도 하고 싶다 이랬을 때 이런 오디오북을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옛날부터 오디오북을 계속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또 이런 좋은 기회가 생겨가지고 윌라를 소개해드리게 되는 것 같아요.
만약 윌라 오디오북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하실 때 김뜨개라는 코드를 입력하시면 첫달 무료와 3개월 50% 할인 쿠폰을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게 가로 줄무늬라서 부해 보일 것 같거든요. 너무 부해 보이면 예쁠까? 근데 또 몰라. 입었는데 엄청 예쁠지? 요런 느낌인데, 요런 느낌이네. 네, 어깨는 요 정도. 팔 때문에 아마 더 무거워질 테니 요 정도 내려오겠어요. 안에 약간 딱 붙는 티셔츠 입었어요. 이만큼 가슴둘레가, 가슴 단면 이만큼. 제 몸 여기 있는데. 뭐야, 예쁘네, 핏. 괜히 걱정했네. 팔도 적당히 요렇게 딱 내려오면서, 뭐야, 예쁘다, 그쵸 여러분? 역시 의심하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늘 그렇지만 뭔가를 뜰 때 그 도안을 만드신 분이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드셨을 거예요. 막 입어보고 핏도 조절하고 막 이러면서. 그러니 뜨실 때 의심하지 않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저같이. <laughs> 괜히 의심했어. 너무 예쁜데? 그쵸? 이렇게 구멍 났다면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 이거 실 연결한 부분이에요. <laughs> 나중에 실 정리하면 돼요. 순간 저도 놀랐어요. 뭐야, 구멍 났어? 이러면서. <laughs> 엄청 부해 보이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요. 괜히 걱정했다. 예쁘다. 계속 진행해 볼게요.
저는 지금 팔을 뜨고 있어요. 이렇게 팔만 꺼내가지고 <laughs> 뜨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태냐면 우선 제가 실이 모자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10볼이 딱 있는데 우선은 몸통을 뜨는 와중에 잠깐 놔두고 목을 먼저 떴어요. 근데 목이 생각보다 되게 쪼이네요. 소매를 먼저 뜨려고 소매를 먼저 지금 뜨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매를 이렇게 한쪽 뜨고 있고, 지금 여기에 실이 지금 이렇게 연결된 상태라서 얘를 이렇게 고이 접어가지고 <laughs> 파우치백에다가 이렇게 넣어두고요. 왜냐하면 실이 계속 소매를 뜰 때는 계속 돌리잖아요. 돌리면서 실이 계속 꼬이고, 그리고 여기 이미 걸려있는 실이 있기 때문에 이 실까지 같이 꼬여요. 그래서 실도 이렇게 같이 넣고 이렇게 팔만 딱 꺼내서 뜨고 있습니다. 지금 문제는 제가 팔을 한 이만큼 떴다가 도안을 잘못 읽어서 풀었어요. 그 소매를 설명하는 이 부분이 두 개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위쪽, 아래쪽 이렇게. 그런데 저는 위쪽을 반복해서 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만큼 진짜 이만큼 떴다가 다 풀고 이제 밑에 거에 맞춰서 다시 뜨려고 코를 주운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소매를 뜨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려가면서. 저는 진짜 지금 쫄려요. 제가 이제 처음에 몸통 뜰 때는 실이 진짜 100% 모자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또 아니야. 지금 또 뜨다 보면 적당히 또 실이 맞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실이 모자르면 이게 닛픽스 세일도 안 하는데 지금 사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지금 최대한 실에 맞춰서 떠볼까 싶어가지고 우선은 주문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쫄려요 지금. 지금 제 계획으로는 팔을 한쪽당 두 볼씩 사용하려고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아까 전에 거의 팔을 막 이까지 떴거든요. 그런데 될 것 같아. 실 두 볼로 팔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팔을 두 볼로 뜨면 몸통을 요 남은 실로 다 뜰 수 있거든요. 그러면 길이 되는 데까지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기대를 해봅니다. 아, 과연 모자르지 않겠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게요. <laughs> 저작권을 침해하지 않으면서 뭔가 팁이 될 수 있는 어떤 것들이 있으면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릴게요. 그럼 저의 이 스웨터는 어떻게 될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세요. 아, 나 너무 쫄린다 진짜.